안녕하십니까. 양심중고차 전주 KT모터스 김철환입니다. 네, 오늘은 일요일인데요. 손님이 두 팀이 오시기로 하셨는데 한 팀만 오셔가지고 차를 한 대 가져가시고 이제 금방 가시고, 지금 제가 일요일이라도 나온 김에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나왔습니다. 타지에서 요즘에 이 코로나 때문에요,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어요. 전에는 서울, 경기, 대구, 부산, 정말로 진짜 타지에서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, 진짜로. 물론 제가 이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SK 엔카나 그런 데에서 보고 상당히 많이 오셔가지고 제가 그분들을 모시러 가기도 하고, 아니면 그분들이 직접 차를 끌고 오셔가지고 차를 가져가시고 그렇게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이 꼭 코로나 때문에 그런다는 건 아니고, 보니까는 경기가 계속 안 좋아지면서 그런 상황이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경기가 안 좋으면 대부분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. 경기 안 좋으면은 중고차를 많이 사지 않냐, 신차를 안 사고 중고차로 거의 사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경기가 안 좋으면은 신차도 안 팔리고 중고차도 안 팔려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. 왜냐면 그만큼 여유가 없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를 안 바꾸시는 거예요. 그냥 안 바꾸시고 그냥 쭉 그냥 타시는 거예요. 그냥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차이점은 좀 있어요. 근데 조금 좀 모르시면 잘 그런 부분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경기가 안 좋으면 중고차가 잘 팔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똑같습니다. 중고차나 신차나 경기가 좋아야 차가 잘 팔립니다. 그건 정확한 사실입니까? 지금 제가 아까 오전에 차량 출고한 차도 얼마 전에 영상을 올린 차인데
전방에 이동
그분도 참 어렵게 오셨어요.
회전 속도 70km 구간입니다.
저기 인천에서 오셔가지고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 다음에 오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영상을 정확하게 찍고 다 설명드렸기 때문에 다른 말씀은 특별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차하고는 관계가 없고요. 제가 그 전에 가져온 건데 영상을 올리지 않고 그냥 광고만 나갔던 건데 오늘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오늘 이쪽도 차들이 상당히 많네요. 오늘 보면은 오늘 쉬는 날인데도 운전 연습을 하러 갔나, 참 많네 사람들이요. 일단은 제가 밖에 나가서 좀 보여드리고 할게요. 지금 보이시는 차가 지금 제가 보여드린 차인데, 다시 화면을 바꿔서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차는 2014년 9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. 연식은 2015년식입니다. 그리고 등급은 럭셔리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29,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. 근데 좀 색깔이 약간 좀 특이하죠. 예, 그렇죠. 그렇게 흔하지 않은 빨간색은 아니고 자주색. 사실은 이런 색깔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세요. 네, 자주색이고 차량은 완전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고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은 사실은 말 그대로 이런 차들은 가정용으로만, 전 차주님께서, 여성분께서 운전을 하고 다니신 차량이에요. 이렇게 경차 같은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 주행거리 짧거든요. 근데 간혹 막 10만 킬로 넘는 차들, 이런 차들보다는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들이 금액적으로 이렇게 거래되는 금액은 더 좀 비싸게 거래가 됩니다. 왜냐하면 그만큼 주행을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생겨서도 상당히 지금 자세히 보시는 것처럼 예뻐요. 예, 색깔이 막 그렇게 막 너무나 보기 싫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상당히 괜찮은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타이어 뒤에 트레이드 보이시고, 이 또 휠도, 이걸 꽃잎이라고 해야 하나? 타이어는 앞 타이어 두 개가 더 좋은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이 모델이 고급상에 들어가는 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휠 같은 경우가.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렇죠. 앞 타이어가 굉장히 좋네요. 보니까는. 그건 뒤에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타이어는 앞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좋은 타이어를 앞에다 끼는 게 원래 대부분 그렇습니다. 스마트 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식으로 열리고요. 여기는 이제 전에 쓰던 거 그대로 남아있네요. 이제 마감재에서 이 차가 지금 내비가 들어있는데 그 내비에 있던 자리 뺀 거예요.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는 그대로 있고요. 여기 보시죠? 여기 백판네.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? 이쪽은 전혀 손대거나 교환되거나 판금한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뒷자리를 보시면 시트가 상당히 깨끗한 게 보이시죠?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 뒤에다가 애들을 태우고 막 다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보니까 깨끗한 편입니다. 그냥 뭐 새 차라고는 제가 말씀 못 드리고, 그리고 창문 내린 것은 이쪽에 있고요. 럭셔리 모델인데, 이 모닝이 럭셔리 모델 아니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디럭스, 디럭스 스페셜 이 중에서 이 접이식 백미러가 없는 게 있어요 또. 근데 럭셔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백미러 있고요. 시트도 가죽 시트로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내비가 보시면은 8인치로 해가지고 사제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내비가 상당히 크니까 차가 좀 이뻐 보이죠? 더 후방 카메라 잘 되고요. 그리고 스마트 키는 지금 하나밖에 못 받았어요. 하나는 잊어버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주행거리 보이신 건 정확히 29,130km를 주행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습니다. 없는데 여기 블랙박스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썩 좋은 블랙박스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핸들에 여기 보이시면 블루투스 그리고 여러가지 버튼은 있고요. 에어백은 됐고 듀얼 에어백으로 되어 있고 측면까지 에어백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모닝은 그리고 제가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 건데 본네트 안에가 상당히 엔진이 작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놀라실까봐. 보시죠. 이게 이 엔진이 굉장히 작아요. 작다 보니까 소음도 당연히 크겠죠. 엔진이 작으니까. 이쪽은 단순 교환도 없고 이런 본네트의 볼트나 이런 뭐 펜더 안쪽에 이런데 작업한 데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. 깨끗하죠, 안에는.
그리고 지금 보시면 조금씩 이렇게 짱깨스들은 조금씩 있네요. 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경차다 보니까 또 색깔도 이래서 이 차 색깔은 어지간하면 도색을 안 해야 합니다. 예, 조금씩은 있어요. 이렇게 기스 보이는. 근데 특별하게 막 보이진 않는데 그 정도는 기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경차가 승차감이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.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승차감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왜? 차가 작으니까요. 차가 크면 클수록 승차감이 좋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얼마 전 이틀 전에 올린, 어제 올린 뭐 오피러스, 3일 전에 올린 에쿠스, 이런 차들은 워낙 차가 크고 하니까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. 근데 솔직히 이 차는 모닝 경차기 때문에 승차감은 좀 포기하시고, 승차감 포기하시고 운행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승차감이 막 썩 좋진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옛날에 아시죠? 뭐 티코 그런 거에 비하면 <laughs> 좋죠. 하지만 그런 차도 지금하고 세상이 바뀌었는데 그걸 똑같이 비교할 수는 없는 거고, 승차감 좋지 않지만 그래도 이런 차가 지금 주행거리가 29,000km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 사실은 타고 다니면서 고장이 안 나죠. 이 자동차는 기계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당연히 고장이 잘 나겠죠. 근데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은 제가 판매를 하고도 나중에 행여라도 이제 손님들이 차가 뭐 이상했어요, 뭐 어쩌었어요 이런 말씀이 또 안 나오시잖아요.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그 성능보험을 저희가 들잖아요. 성능보험 드는데 보험료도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은 보험료도 작아요. 그래가지고 뭐 이거 기껏 해봤자 이거 한 3만원 정도밖에 안 냈어요. 한데 주행거리 많은 뭐 외제차, 뭐 BMW나 뭐 벤츠나 10만 킬로 넘은 차들 30만원씩, 30만원씩을 손님이 내셔야 돼요. 그것을. 그게 법적으로 통과된 거기 때문에 이 성능보험 같은 것은 손님들이 다 내시는 거예요. 물론 타시다 이상 있으면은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보장을 받으시니까 그래도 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뭐든지 간에 중고차라는 게 모르는 거니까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언제 어디가 아플지 모르는 것처럼 이 중고차도 똑같습니다. 언제 어디가 아플지 다 고장이 날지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안전하게 하시려면은 성능보험을 당연히 드시고 타는 게 좋습니다.
물론 이 차가 경차긴 해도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이, 많이 팔린 차량입니다. 모닝이 사전 예약까지 하면서까지도 이 차가 팔렸죠, 사실은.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나오고 있는 차인데 그래도 경차 중에는 꾸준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 이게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타이어 같은 것들이 다 좋고 그래서 차량은 지금 보시면 60몇 킬로 하지만 100km를 밟고 달려도 차량에 이상은 있지 않아요. 그리고 2014년 9월이기 때문에 이제 뭐 한 6년째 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는 사실은 특별하게 고장 나지 않습니다. 그냥 잊어버리고 타셔도 그냥 엔진오일만 그냥 교환하시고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짧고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. 이런 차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신데요. 잘 쉬시고요. 차량에 관심이 있으면은 언제나 저희 양심중고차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거의 뭐 하루에 한 대나 꼴로 이렇게 차량을 올리니까 차량에 중고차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나오는 차량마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아무쪼록 잘 쉬시고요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